꺼진 것 같은데요.
불피하고 바로 출발하시죠. 정말 빨리 하고 싶군요.
우리가 라이트 많이 켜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네, 건초 후레쉬.
잠깐만.
정자님의 존재감이 죽었다.
아, 됐다. 방송 켜졌다. 게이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아, 죽었다.
<laughs> 무빙 보소.
램프
예, 여러분들, 이거 터널 탈출하다가, 뒤에 보신 것처럼 추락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맵상 물음표 지역 보이시나요?
네.
네.
저기가 그나마 가까운 아군 베이스가 있던 지점입니다. 일단 저기까지 가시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저희 도달하시면은 아마 생존한 아군이 있을 텐데 그분한테서 2차 브리핑 드시면 됩니다.
한번 다수.
너무 많은데요?
오, 쉣.
옐로우팀.
방탄복의 그 군인들.
사격. 내가 부상. 일로 가, 일로.
데몬이었으면 데몬.
어쩐지 한 번에 사중이 사중이.
후방 후방.
쏴요, 쏴. 말고.
좀비 사운드.
오, 쉣. 이거 버리고 가야 돼, 버리고 가야 돼.
준비, 준비. 한 마리 밴 앞에.
아, 저건 쏴주세요.
나이스
탱고 다운. 좌측에 포크레인. 왠지 저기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
좀비 나올 것 같아서 그냥 가요.
확인.
차가 돌에 박혀 있어.
어? 저 차 그거 아닌가요?
예.
저 차 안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연기 나서.
잠깐만, 옐로우 여기서 사주는 게, 옐로우 사주는 게.
예.
확인, 확인.
그렇게 갔다 와보죠.
근데 14개밖에 없어요. 오진 렉.
네, 근데 벌써 없어요?
그래도 사주는 게 올리신지 확인 좀 해주세요. 아니, 표지판에 뭐 있나요?
탄이 6탄하고 9mm, 241 그리고 MX 있네. MX 써도 돼?
MX 써도 되잖아요, 바닐라 무기.
네, MX 쓰실 분, 총 없으신 분, 탄도 있어요, MX.
저쪽 빨간.
총 없으신 분 여기 MX 있답니다. 총 드세요, 총.
빨리 가야 될 것 같네요.
빨리 가죠, 빨리 가죠.
팀 들어가요, 슈니 들어가요. 레드 팀하고.
선두 그린팀인가요?
예, 그린팀.
Yes.
Go go go.
Go, yellow yellow go.
그린팀 선두.
좌측.
옐로우 에코 선두. 그 다음에 레이건 그 다음. 야, 이분들 무슨 사격 왜 이렇게 잘하시?
Go go go.
딱히 보직 있는 것도 아닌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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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가 중대 대표기 때문이죠.
기대하시죠.
한 포지션 세 번째쯤으로 오시죠.
아, 총 좋아, 총 좋아, 총 좋아.
매덕스님 선두 서가지고
우리 CC로 go go. CC.
카피. Move, move.
CC요. Yellow는 알아서 그린팀 피해서 쏘시죠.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너무 좁아서.
Yes, yes.
Medic은 사격, 사격.
전방 준비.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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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아, yellow 팀 go go.
한 발 더.
야오시 부상.
확인.
네.
근데 사주연계.
저쪽 다 떨어지면 우리가 해줘야지.
제가 에어신님에서 제가 XS 분대요.
저 우측 볼 테니까, 어디가 이렇게. 우측 볼게요.
좌측 볼게요. 좌측 가고 정면 볼게요.
야,
바로 앞에 좀
위에는 안 봐. 바로 앞에 안 봐도 되고. 잘했네. 잘했네.
그죠? 저 왜 아프죠?
좀비 맞으셨어요. 방금 뒤에 바로 나타나가지고.
오, 에어신님
치료 중. 끝났나요?
예, 끝났습니다.
제가 머리 할게요.
일단 갑자기 나타나.
아픈 머리 중.
야, 다리야. 가라. 뭐야, 왜 분대지라고 다 갖고 있는 거야, 나는?
전방.
이 문제 이상한 거 들고 왔더라.
아, 이거.
Reload, reload, reload.
분대장님 다운, 분대장님 다운.
분단 다운, 분단 다운.
한 마리 더.
난 총 내려놓고 와야겠다, 메딕.
전방.
뭐야, 나 이거.
뭐야. 아, 또 demon이야. Demon.
메딕이 좀비가.
어디였어?
보고.
Demon은 헤드 10방이나 쏴야 되나 보.
다시 한 줄이 되어버렸다.
가요, 가.
부장님 하프님 치료 중이요.
전방에 컴퓨터 확인, 컴퓨터 확인.
네, 시체 확인. 분대장님. RT 메고 있는 시체 확인.
RT 메고 있는 시체 확인.
좋아, 여긴 내가 막겠어.
저기 옐로우팀 퍼져가지고 입구 막읍시다. 입구에 왠지 나올 것 같거든요.
알파도 동물 지점으로 진입 중.
여기 있구나.
여기서 교대로 그냥 RT 고칠 때까지 보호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한 10분.
이거 왠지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에 나오는 그 사원 같은데.
아하. 이거 맞겠구나.
이상한 소리가 들려?
진짜 무지탄인데.
와우, 와우. 총 엄청 많고.
이거 챙겨도 되지 않나요?
여러분 지금 명령 하나 하겠습니다.
가방
일단은 지금 여기 사원 안에 있던 아군 생존자 한 명이 RT 고치는 동안에 여기 주변 지역 사주경계 하면서 여기 기점해서 방어하도록 합니다. 저희는 아까 들어왔던 입구 쪽 있죠? 그쪽이랑 우측 쪽 입구 쪽.
어디 갈까요?
Regroup 좀요.
예.
그린팀.
분대장님 여기 지금 7.62mm 총기들 있는데 사용해도 되나요?
몇 시나 100일로
공간 여유 있으면 사용하되 지금 여유 없이 그렇게 너무 무겁게는 들지 마세요.
확인.
100일. 저 여기 저 뒤에 있는 분이 아직 뭉칠 때까지 여기 방어해야 된대요. 그린팀 여기 막아주시고.
추가적으로 그 옆에 시그 총기 있다고 하죠.
여기도 여기 이쪽 파밍
총알 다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지금.
네, 저는 F 쓸 거예요.
길 열려 있나요?
예, 열려 있습니다.
아, 예, 옐로우 이쪽.
그 7.62 들면은 라이트 안 되는 점 인지하고 써야 돼요.
그린팀 이쪽.
옐로우팀 웨스트 입구, 오케이.
양호.
뒤에 있잖아요.
아스나 저거 사용 못하는 거 아니에요?
사용하라고. 전방 수류탄.
던져요.
내리 왔어요.
와, 노스적 핫한데요?
그러니까 엄청 오는데 저기.
살려주세요, 쏴세요.
이제 다른
아,
보이죠?
요거 무기.
여기 보이는
아군 차량 저기서 차량 받고 타노아 공항 가가지고 관제탑에서 비행기 타고 쭉 나갈 거예요.
차량 있다고 포인트라고 되어 있는 공항 쪽으로 빠질 겁니다.
확인.
아시겠죠?
좀비 다수, 좀비 다수, 빨리 가세요, 빨리.
좀비 다수래요.
엄마 술탄. 조명 챙길 시간 없어요.
얘는 쏴요, 쏴. 보이는 거다.
도망술탄.
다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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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쭉. 머리 쏴요, 머리. 최대한 근접하는 거 보세요. 다시 heading south로 쭉 내려요. Heading 쭉 내려, heading 쭉 내려.
이동, 이동, 이동,
근데 빠르게, 근데 빠르게. 야, 무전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그냥 내려와, 싸우지 말고 내려와.
차량 확인, 차량 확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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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그 유저대 잡았어요?
아, 여기 배워 후방차랑 한대.
운전대 잡아요, 운전대 잡아. 운전대 잡고.
크마님 여기 계신가요, 크마님?
오, 뭐야.
역시 운전대 잡았달림.
크마님.
사수, 사수, 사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저기에 의료부품 있으니까 아쉽네.
와우.
아, 쏘지 마,
와우. 뒤차 전복됨. 뒤차 전복됐다고 알림.
아, 그냥 가.
네, 자리 없어요.
어떡할까요?
다리가 두 다리.
배고프게 하셨네요.
Yes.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Go go go.
아하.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네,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Yes, yes, yes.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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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서 오시죠.
올라가, 올라가.
오, yes.
꼈어.
아.
여기 메딕 두 명입니다. 나가시죠. 여기 메딕 두 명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전망이 좋습니다.
좋은 곳 계시네.
여기 메딕 두 명입니다.
저기 누가 서 계셔.
아군, 아군, 아군.
나비를 끼고 있어. 이란 끼고 있음. 개부러움.
옐로우가 사우스 쪽, 그린 팀이 노스.
다 올라가요?
아니다, south, yellow south east, green team north east.
확인.
어, 뭐야, 아군 개 많아.
레곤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근데 이거 한 건물에 다 꼬라박힌 거 아니죠? 거기 근처 옥상에.
없어.
와우.
아, 그린 팀은 아군 있어요, 아군 있어요.
브라보 다운, 브라보 다운.
공항에 아군 있어요, 공항에 아군 있어요.
아군 쏘지 마요, 아군 쏘지 마요, 아군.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전부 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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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ast 써요.
South에서, south에서.
저 공항에 여섯 군데 다 퍼져 있으니까 싸우세요. 보이면. 탈락해요. 사격공지 안 보이면.
South east, south east.
아, 너무 안 돼?
최대한 정리해요.
뭐야? 뭐에 싸우는 중?
같은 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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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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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장전, 장전.
다 내려왔어, 다 내려왔어요?
Go go go.
입구 클리어 작업 중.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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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전산소리.
확인, 확인, 확인.
이거
정문 닫아, 정문 닫아.
오케이, northeast, northeast 뛰어. 들고 가요. 일단 뛰어, 뛰어, 뛰어. 교전하지 말고 일단 뛰어요, 뛰어. 비행 교전하기 전에. 이드래시 키로 타요, 이드래시 키로 타요.
빨리 타, 빨리 타요.
Yes, 감사합니다.
타요, 드래시 키로.
안 돼, 안 돼. 안 타죠, 안 타죠.
그거 코파일럿을 탄 다음에 자석 변경해요.
네네네, 그럼 돼요.
확인, 확인.
에코 탑승 완료. 아.